여기가 영도 태종대 입구에 있는 CGV 자동차 극장입니다. 오늘은 범죄도시 3를 상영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주파수를 맞춰서 가야 차 안에서 영상 그리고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. CGV 영도 입구입니다.
주중에는 한 번만 상영하고요. 주말에는 8시하고 11시 두 번 상영하네요.
두 번. 그러니까 토요일, 일요일 날은 두 번.
예.
밤하늘에 별이 뚝뚝 떨어지는 그런 공간에서 영화를 보면 참 좋긴 좋을 것 같습니다. 드라이브인 영도 CGV. 아, 벌써 이래 딱 차선이 쫙 그어져 있네요. 미리,
대기 차량이 두 대나 있네.
아니, 석대.
석 대가 있군요.
좋겠는걸. Delivery pickup zone도 있고,
<laughs>
여기 또 전기차 충전소도 있습니다. 스크린이 커다란하게 앞에 설치되어 있습니다. 아, 이게 또 주차요금도 필요하네. 저기서 영상을 돌리는 모양이다. 흐흐. 상징물이 아주 예쁩니다.